그 국어를 공부할 때 특히 중고등학생들 다 마찬가지인데요. 국어를 공부한다 그러면 문제집을 풀잖아요. 수학도 문제집 풀고 영어도 문제집 풀듯이. 근데 국어 시험에 나오는 지문 같은 경우에는 특히 국어 교과서도 마찬가지고요. 한정된 내용만 나와요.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어머님들이 저기 사랑방손님과 어머니 읽으셨다고 그래서 반가웠는데 그것도 이제 제가 전문으로 뽑아보면 한 15페이지 정도가 나오거든요. A4 용지로 뽑았을 때. 근데 그게 뭐 짧지만 그걸 교과서에 다 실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정 부분만 되게 중요한 장면만 나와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그 작품에서 <laughs> 제일 중요한 장면이긴 한데 그것만 보고 애들이 감동이 올까요? 저도 중고등학교 때 책 읽어, 그 교과서 읽어봤지만 감동 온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떤 전체 부분에서의 어떤 일부만 가지고서 그 전체를 유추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래간만이시구나.
팩트를 이렇게 날리면 어떡해.
네. 어휴, 예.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어떤 그 일부분의 부분을 보고요. 그 일부가 드러내지 않는 다른 부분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지금 일반적 상상력이 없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내용을 봤을 때 뭐가 떠오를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 이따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두 번째는 풍부한 배경 지식이에요. 이게 또 되게 글 읽는데 도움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글을 읽으면 하나의 어떤 정보를 얻게 되잖아요. 근데 그 정보가 A라는 배경 지식을 내가 봤을 때 배경 지식이 생겨요. 근데 그 A라는 배경 지식은 다시 B라는 배경 지식을 얻을 때 바탕으로 깔려요. 배경 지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진짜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물이 얼음이 위로 뜨잖아요. 근데 원래 모든 뭐 액체들은 그 고체가 되면 무거워져서 가라앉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반적 상식이 없으면 물이 왜 떠올랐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표할 이유도 없고 뭐 그런 지문이 나왔다고 할 때 완전 멘붕이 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어떤 배경 지식을 A라는 글을 읽었을 때 그 A라는 배경 지식이 다시 B라는 정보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비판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그 글을 읽는데 도움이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배경 지식을 100개 가진 학생과 10개 가진 학생은 그 글을 읽는 그 습득 속도 자체가 굉장히 달라요. 읽고 나서 자꾸 머뭇거리는 그 시간이 거의 없다는 거죠. 세 번째는 읽기 속도가 빨라요. 아, 이거는 뭐 진짜. 네. 그러니까 동일한 정보에 동일한 배경 지식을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 상식도 비슷하고 배경 지식도 같다면 글 읽는 속도가 빠른 친구가 글을 더 빨리 읽고 빨리 이해해서 빨리 문제를 풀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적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제가 본 결과 모의고사 4등급 이하로 들어가면요. 글을 읽을 시간 자체가 엄청 부족해요. 그러니까 3등급까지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4등급부터는 시간이 없어서 뒤에는 다 버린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골라서 풀어요, 문제를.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만. 그쵸?
그래서 지금 보니까 국어시험 잘 보는 애들이 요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요 세 가지가 상호작용해요. 하나만 딱 있는 게 아니고 요게 다 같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식도 풍부한 거고 풍부한 배경 지식도 있고 읽기 속도도 빠르니까 요 세 가지가 같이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국어 공부를 따로 안 해도 그냥 잘 읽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지금 국어 공부를 아무리 해도 오르지 않는 친구는 요 세 가지가 전반적으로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게 뭐 한쪽만 부족한 건 아니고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사실 배경 지식이 많아야 글 읽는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잖아요. 내가 아는 내용이면 더 빨리 읽잖아요.